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테드입니다. 업데이트 미리 보기 그 열한 번째, 드디어 그분의 정체가 드러났습니다. 클래시콘에서 실루엣으로 잠깐 보여서 많은 유저들의 궁금증을 유발했던 일 순위였습니다. 하나하나씩 살펴봐야겠죠? 네, 그래서 새로운 영웅의 이름 그랜드 워든, 한글로 대수호자 되겠습니다. 지금 지상으로 되어 있는데 또 이렇게 공중으로 누르면 날아다니는 모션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영웅 세부 사항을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만렙 이십 레벨 기준이고요. 초단 공격력 백십, 체력 이천, 재생시간은 일 분 팔 초, 스킬 레벨 사 레벨까지 올릴 수가 있습니다. 모든 타겟을 공격 대상으로 보고 있고요. 데미지 타입은 스플래시 데미지가 아닌 싱글 타겟입니다. 타겟팅은 지상과 공중으로 되어 있는데 자세한 설명을 영상 뒷부분에서 추가 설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동 속도는 십육으로 바바리안과 동일하고요. 자, 그러면 이어서 궁금증을 해결할 수 있는 추가 영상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랜드 워든의 기본 오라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체력 증가량을 늘려주는 것 같고요. 이 영상은 테스터 분께서 직접 실험을 해주신 영상입니다. 그래서 좀 자세히 보셔야 되는데, 아, 테스터 분께서 칠 레벨 네, 아처를 지금 준비를 많이 했죠. 그래서 한 마리씩 투입을 해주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한 마리씩 투입을 해주는데 만렙 아처 타워에 지금 한 방으로 네, 사라졌죠. 다시 한번 투입을 하지만 역시나 한 방입니다. 하지만 영웅과 같이 투입을 하면은 자세히 보시죠. 네, 아처가 한 방이 아닌 두 방입니다. 추가적으로 그리고 알 수 있는 것은 지원형 영웅인데도 불구하고 기본 공격력도 뭐 꽤 괜찮은 편이고 사거리가 정말 깁니다. 씨오씨에서 사거리가 가장 긴 유닛이 나온 것 같은 느낌이 좀 들고요. 네, 자세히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다음 영상 바로 추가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면은 네, 테슬라보다 사거리가 훨씬 긴 걸 확인하실 수가 있죠. 네, 이번엔 비슷한 실험 영상인데요. 방금 전엔 아처로 좀 실험을 했죠. 하지만 이번에는 마녀로 실험하는 영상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영웅 투입 없이 네, 인페르노 타워의 해골이 피 다는 속도를 자세히 좀 보시고요. 영웅 투입 후 정말 미세하지만 해골이 약간 더 버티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이렇게 기본적으로 스킬을 사용하지 않고도 전장에서 많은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랜드 워든의 오라 함께 봤고요. 그럼 당연히 스킬도 봐야겠죠? 자, 다음 영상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테스터가 지금 공격을 준비를 하고 있죠. 네, 지상군 조합인데 골페위를 준비를 좀 했습니다. 새로운 영웅을 이용한 첫 공격이라 저도 굉장히 설레네요. 기대가 됩니다. 네, 그래서 아, 클랜성에 지원받은 지진 스펠까지 해서 총 사 지진, 네, 투 분노, 투 얼음 마법을 좀 가지고 왔습니다. 역시 지진 스펠로 길 오픈해주면서 네, 센터 쪽에 진출을 하기 위해서 일단 골렘 투입이 좀 되고 있는 모습이고요. 사 골렘 준비를 했습니다. 네, wizard와 네, 마녀를 좀 투입을 해주면서 센터 쪽 진출을 네, 같이 좀 시도를 해주겠죠. 네, 페카 바로 들어가면서 아, 그랜드 워든 바로 들어가네요. 바로 들어가면서 외곽 정리를 일단 깔끔히 해주었기 때문에 센터 쪽으로 잘 들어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네, 자세히 보시면은 오라가 딱 그 페카와 골렘에 걸쳐서 네, 오라를 지금 잘 받고 있죠. 그래서 공격자가 아이스 얼음 마법을 써주면서 네, 분노까지 한 방 더 센터 쪽에 진출을 하고 여기서 네, 스킬을 쓰는 모습인데 자세히 보시면 병력들이 노란색이 됩니다. 네, 보시면 아시겠지만 무적입니다. 무적 스킬이에요. 네, 스킬을 사용했을 때 무적까지는 생각을 못했는데 어떻게 보면 굉장히 짧았죠. 하지만 아, 좀 이렇게 표현하겠습니다. 나쁘지 않은 짧음이었다. 네, 트로피 파밍, 자원 파밍, 그리고 클랜전에서 굉장한 변수로 작용이 될 것 같습니다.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사거리도 꽤 길기 때문에 네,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아, 많은 전략이 좀 나올 것 같고요. 여기서 좀 자세히 보시면은 아래쪽에 네, 길이 뚫려 있는데도 불구하고 벽을 넘어가는 거를 보셨죠? 네, 상상 그 이상입니다. 벽, 벽 따위는 <laughs> 네, 신경 쓰지 않는다. 네, 벽을 넘어갈 거라고 생각을 좀 못했는데 추가적으로 이렇게 보시면은 아래쪽에 대포를 먼저 때리고 있는 모습이죠. 사거리가 굉장히 길어서 어, 어그로를 대포에 먼저 먹은 건지 음, 자세히 모르겠습니다. 추가 영상을 조금 더 봐야 될 것 같고요. 패치가 나온 이후에 좀 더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아, 추가적인 영웅 그랜드 워든의 다른 모습 또 보도록 하죠. 네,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영상입니다. 지금 공격자가 드래곤 러쉬를 준비를 조금 하고 있죠. 네, 기존의 라벌 조합이나 퀸힐러 라벌 조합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굉장한 희소식이 아닌가 생각이 좀 됩니다. 바로 그랜드 워든을 공중으로도 쓸 수가 있습니다. 아니 이게 뭔 소리야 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네, 테스터가 준비를 곧 하겠죠. 네, 보시면은 네, 워든을 클릭 후에 네, 지금 공중으로 바꿨고 정보를 보시면은 네, 날개 모양 보이시죠? 네, 그렇습니다. 마을에서 지상과 공중 둘 중 하나를 선택해서 본인이 이제 원하는 조합에 맞게 공격을 갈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공격 한번 보도록 하죠. 네, 번개 써주면서 air, air defense 제거. 네, 오늘도 dragon을 사랑하는 테스터 분께서는 dragon rush를 좀 준비를 하셨네요. 그래서 아, 클랜에서 라바와 balloon 그리고 dragon으로 길정리를 좀 해주면서 열두 시에도 dragon. 네, 바로 지금 grand warden 들어갔죠? 네, 이제 벽을 뛰어넘는 것도 모자라서 날아다닙니다. 이 영상을 처음 보고 제가 너무 신기해서 벙쪘는데, 아, 이렇게 되면은 공중 유닛 조합에 엄청난 힘을 실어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네, 오라를 받아서 지금 센터 쪽으로 길 정리가 굉장히 잘 됐기 때문에 dragon이 네, 센터 쪽으로 무난하게 좀 들어가는 모습이죠. 네, 분노 써주면서 네, 여기서 아, 스킬 써주면서 또 dragon에게 무적! 네, 무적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나쁘지 않은 짧음. 네, 괜찮았죠? 네, dragon과 네, 그랜드 워든을 좀 이용한 네, 무난하게 two star 그리고 외곽 쪽에 바바킹과 아처킹 투입. 아, 그랜드 워든이 지금 네, 날아다니면서 <laughs> air defense 좀 어그로를 먹어서 네, grand warden 다운됐습니다. 맷집은 확실히 굉장히 약하네요. 하지만 영웅이 날아다닌다는 것을 고려했을 때 굉장히 새로운 조합이 나올 것 같은 느낌입니다. 따로 추가적인 세부 정보, 영웅 가격이나 어느 자원을 사용해서 만들 수 있는지 전달을 제가 정확하게 못 받아서 이 영상에서는 제가 말씀을 못 드린다는 점 아, 양해 좀 부탁드리고요. 오늘 제가 준비한 업데이트 미리 보기 새로운 영웅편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립니다.